안녕하십니까. 도깨비마을 이장입니다. 자, 무료 포트폴리오. 최근에 도깨비밸류가 무료로 포트폴리오를 드리면서 좋은 수익을 거두고 있죠. 지금 시장은 안 좋잖아요. 시월달 뭐 증시 수익 내기 좋았습니까? 안 좋았어요. 그러나 저희는 수익이 아주 좋습니다. 하이닉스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보고 있고 잔량도 남아있고, 삼성전자 하나만 지금 손실이에요. 그렇죠? 그렇다고 삼성전자를 우리가 비싸게 사갖고 손실률이 큰 것도 아니고, 그리고 비중도 작고, 어제 추가 매수는 들어갔죠. 어제 추가 매수, 어, 적당량만 들어갔습니다. 적당량만. 그래서 평균 단가를 낮춰놨는데, 아, 삼성전자는 더 지켜봐야 될 것이고, NAVER, 어, 수익을 보고 있고, 어제 다시 반등이 좋게 나왔죠. 자, 에스와이, 현대에버다임 포트폴리오 집어넣고 매수 기회 아주 잘 줬죠. 어? 편입을 하고 나서 급등이 안 나왔단 말이야. 그리고 일주일 동안 기다렸더니 어제 급등이 나왔죠. 어제 현대에버다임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장중에 나왔었고, 십구 퍼센트 올라서 마감이 됐고, 에스와이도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왔고, 어제 좋은 수익을 줬습니다. 자, 급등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드렸고요. 자, 그러면 오늘 본격적인 종목 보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부터 이야기할까요? 비중이 적죠. 자, 이번 주말에는 어, 비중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쭉 한번 데이터 만들어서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매수가가 육만 사천삼백 원이었어요. 그렇죠? 육만 사천삼백 원 비중은 적고, 그래서 어제, 어제 하락 시에 분할로 매수해라 그랬죠? 어제 아침에 올려드렸잖아요. 분할로 매수하라고. 어제 그래서, 어, 어제 중간값을 어제 매수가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추가 매수 약간 얼마만큼 했습니까? 하이닉스를 우리가 십오만 천오백 원에 매수해서, 어? 지금 가격대 근처에서 매도했잖아요. 얼마 매도했습니까? 비중 팔십 퍼센트를 줄였어요. 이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현 하이닉스. 그 팔십 퍼센트 줄인 것, 팔십 퍼센트 차익 실현한 금액 중에 이십 퍼센트만 어제 삼성전자에 들어가라고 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했고, 야, 자, 도깨비밸류가 얘들, 어이구, 팔천 원 밑에서 아주 매수 기회를 잘 줬어요. 그렇죠? 일주일 전이니까 이 정도 되겠네요. 칠천팔백 원 정도가 매수가라고 제가 이야기해드렸었고, 어제 초급등이 나왔어요. 중요한 건 이거죠. 미리 매수해놓고, 자, 에스와이하고 현대에버다임은 분명히 급등이 조만간 나올 겁니다. 급등 나올 때 매도하면 됩니다. 이랬어요. 어제 급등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매도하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얘기고, 그리고 어, 올매도 안 하고 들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저희 회원님들은 올매도 안 했어요. 어? 자, 그래서 익절가 잡고 가는 거예요. 익절가. 익절가 아주 간단하죠. 익절가 아주 간단하죠. 어? 익절가 아주 간단합니다. 익절가가 뭡니까? 손절가는 손해보고 커트라인 잡아놓는 거다. 익절가는 수익 보고 커트라인 잡아놓는 거. 본인이 알아서 익절가를 잡아놓으면 되는 거예요. 아유, 나는 얼마가 또 만약에 내려오더라도 추가 상승이 안 나오고 내려오더라도 어느 선에서는 난 얼마큼 먹을 것이다. 그 라인에 익절가를 잡아놓고 대응하시면 돼요. 요즘에 엠티에스 휴대폰 보면은요, 그 정하는 거 다 있어요. 스탑 로스라고 해서 정해놓는 거 다 있습니다. 직장 다니면 바쁜 분도 스탑 로스 정해놓으면 됩니다. 그런 기능이 아주 좋습니다. 요즘에는. 그렇게 알고 가시면서 추가 상승 나오길 기다립니다. 오늘 차익 실현 나올 수도 있어요. 차익 실현 나오고 또, 어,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또 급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유, 트럼프 대통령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어제 급등했을 때 팔아야지. 그렇죠? 어, 그렇잖아요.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 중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어제 급등했을 때 아이고 일주일 만에 이게 웬 떡이야 하고 파는 거야. 어? 그래서 급등 시에 매도하라고 했던 겁니다. 아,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더 들고 가실 분은 익절가 잡고 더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이 종목들은 계속 리뷰를 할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이오테크닉스 우리가 십육만 원 아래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고 나왔고, 그렇죠? 자, 피에스케이홀딩스가 사만 삼천 원 아래서 매수해서 오만 이천 원 위에서 팔고 나왔고 아주 잘 먹었죠. 이 돈으로 얘네들을 산 거잖아요. 현대에버다임 에스와이를. 그렇죠? 어, 그래서 또 배불리 먹었다는 얘기죠. 이게 포트폴리오 타이밍 전략이에요. 아유, 나는 목표가 며칠 선이니까 거기까지 계속 놔둘 거야. 대한민국 증시는요, 타이밍 전략. 어, 지금은 매수, 매수할 타이밍이었으면, 어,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다. 이 타이밍을 잘 잡아서 치고 빠지길 잘해야 돼요. 그거 안 하면은 내용이 없습니다. 그걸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NAVER. NAVER 어제 반등이 아주 잘 나왔죠. 그렇죠? 자, 우리 일 차 목표가가 어디라 그랬어요? 십팔만 원. 십육만 원 약간 위에서 우리가 매수해서, 어, 지금 십팔만 원. 어, 얼마 전에 지난주에 십육만 원 근처 갔었죠? 아니요, 십팔만 원 근처? 거기서 타이밍적으로 못 놓치신 분들 기다리라 그랬죠? 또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거래량 뻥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십팔만 원 향해서 가는 거예요. 십팔만 원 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올매도는 아니다. 일 차 목표이기 때문에 올매도 하고 싶은 분은 본인이 하는 거고, 적당량 절반이라든지 삼분의 이라든지 등등 적당량 매도하고 나머지는 제 멘트를 또 듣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삼성전자 오늘 떨어져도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면 좋은 거고, 그렇죠? 자, 삼성전자 매수할 금액은 아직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런 내용으로 올려드렸고, 어, 좋아요 부탁하고 도깨비밸류, 어, 유튜브 많은, 어, 사용, 애용 바랍니다.